오늘부터 서울시교육청이 여름철 학생 안전대책을 시행합니다. 이번 대책은 최근 부산 아파트 화재로 인한 아동 사망 사고를 계기로 화재와 폭염 등 여름철 안전사고에 집중됩니다. 이를 위해 소방청과 협업해 노후 공동주택 밀집지역 인근 초등학생을 대상으로 찾아가는 소방안전교육을 시행합니다. 또한 여름철 물놀이 안전사고 예방을 위한 집중교육이 진행되며 늘봄학교와 방학 돌봄교실에 대한 교내외 순찰 등도 관리 대상입니다. 서울시교육청은 각 부서와 열한 개 교육지원청의 역할 분담을 통해 학교 현장 관리를 강화한다는 방침입니다.
B tv 뉴스 잘 보셨나요? 더 많은 소식이 궁금하다면 여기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추천 영상도 누르시면 바로 재생됩니다. 또 더 다양한 서울 소식은 뉴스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 B tv 뉴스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서울 뉴스는 B tv 뉴스.